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은 상당히 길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짧습니다. 그 짧은 기간 가운데 고난주간은 상당히 길게 할애되어 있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가장 길고 무거운 주간이 고난주간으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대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이 고난주간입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과 부활은 기독교의 심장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애를 말할 때에 전성기나 어떤 업적, 화려한 삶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일반 사람들과 다릅니다. 예수님은 가장 암울하고 어두운 시간, 죽음과 관련된 시간을 가장 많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복음서 기자들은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 카메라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내용이 전체의 삼분의 일 분량으로 굉장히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신 사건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겠지요. 또한 복음서 기자들이 집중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만큼 중요한 것 중에 특별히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은 더욱더 귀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극심한 고통 중에 하신 일곱 마디 말씀을 가상칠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가상칠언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를 잘 들으라고 하고 있는 것이지요. 삼십사 절을 보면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가장 첫 번째 했던 그런 메시지요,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두 가지 의문점이 생기는 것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했는데 도대체 저들이 누구이냐 하는 겁니다. 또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렇게 말했는데 정말 알지 못했을까? 멀쩡한 사람을 죽이고서 모른다고 말하는 게 이게 맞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 속에 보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난 사람이 종교 지도자들과 대제사장입니다. 빌라도 또한 자신은 예수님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지만 그 양심의 소리를 거부하고 오히려 정치적 타협을 했습니다. 정말로 이들은 예수님을 못 박은 이유를 알지 못한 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사실은 내면적 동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시기심 때문입니다. 이 시기심이 얼마나 큰 죄가 되는지를 몰랐다는 것이겠지요.
또한 자기들이 하는 짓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은 삼십의 스승을 배반한 사람도 자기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 모르고 있었고, 또 조롱과 희롱을 하는 사람들도 자신이 하는 짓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모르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일의 결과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지요. 최후 심판 때 섰을 때에 그들은 내가 모르고 했다고 변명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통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첫마디 하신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왜 십자가 위에서 이런 기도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신 그 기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기도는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성취라는 점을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을 보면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 것이 오늘 첫 번째 가상칠언의 제일 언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기도와 함께 시작했고요, 또 공생애 마지막도 기도와 함께 마감한다는 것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렇게 첫머리 시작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기도하시다는 얘기겠죠. 영혼의 깊은 어두움이 드리워지는 그 순간 뭘 했어요? 기도했다는 것은 굉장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때 드린 용서의 기도는 그분이 생애 동안에 행하셨던 어떤 기적보다, 어떤 가르침보다 더 많이 심령을 찔러서 변화시키는 그런 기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여 이렇게 말했는데요, 지금 자신이 온몸을 휘감고 있는 그 고통 속에서 주님은 자신의 고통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이 아버지여 그런 말입니다. 아버지의 보좌를 바라보았다는 뜻이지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첫머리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시는 것을 보면 이 예수님은 하나님과 완전한 친밀함 속에 있다는 것을 익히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친근한 한마디의 호칭 속에 주님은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누리며 살아왔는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비록 몸은 십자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마음은 아버지와 하나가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것이 아버지여 하는 말입니다. 주님의 영혼은 뜨겁게 아버지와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왜 이런 기도를 할까요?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권세를 가졌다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이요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죄 용서를 간구할 필요가 없거든요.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선포만 하면 끝납니다. 또 그렇게 해오셨고요. 그런데 왜 십자가 위에서는 태도를 바꾸셨을까요? 그냥 선포만 하면 될 것을 왜 죄를 사해달라고 했냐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겪는 고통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을 그 죄의 형벌을 대신 받고 있기 때문에 간청을 드린 겁니다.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가는 제사장의 입장에서 예수님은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님의 첫 마디 기도 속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뭐죠? 십자가 위에 남긴 그 간절한 기도는 가장 다급한 기도 제목이요 유언의 메시지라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어리석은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운 그 사랑에서 우러나오는 목매인 탄원이 바로 십자가 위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인간의 죄에 대해 집중하고 있는 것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죄에 대한 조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죄를 위해 치르는 사건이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인식해야 합니다. 죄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없기 때문인 것이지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저들은 누구입니까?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했는데 도대체 누구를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일차적으로는 예수님을 직접 가해한 당사자들이 되겠지요. 악한 자들이고 주님을 모욕하고 멸시하고 배척한 자들이 주님이 말씀하신 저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십자가 위에서 첫 번째 기도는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 여기에 용서에 초점을 맞췄다는 것을 잘 봐야 합니다. 이것은 원수에 대한 용서의 기도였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여기에 여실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존재의 목적은 죄사함의 문제를 해결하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가장 시급하고 중대한 문제가 뭐이겠어요? 죄 문제며 죄사함의 문제인데 그것을 주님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었습니다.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용서가 없이는 불붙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주님이 이러한 기도를 하신 겁니다. 또한 십자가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존재 목적을 정확하게 이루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 앞에 내 내면의 세계 안으로 들어가서 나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십자가는 일차적으로는 저들을 위한 것이지만 사실은 나를 위한 십자가라는 것을 깨달을 때에 여기에 은혜가 있고 여기에 새로운 역사가 있습니다. 나를 위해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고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속에 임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갖고 그렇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미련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는 답답한 것이고 미련한 것이고 그것 왜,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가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십자가를 외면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소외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기에 십자가의 복음은 식상하고 꺼려지는 것이고 굳이 그거 왜 자꾸 이야기하려고 그래? 그래서 자꾸 피하려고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십자가나 피나 고난이라는 이런 단어를 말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저 희망적인 것, 긍정적인 것, 유쾌한 이야기를 해달라 그렇게 요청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점점 교회 안에서 십자가에 대한 설교, 고난에 대한 설교가 점점 약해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오늘날은 이 십자가의 복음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지 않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성공과 행복이 강조가 되고 있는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보다 인간의 자율적인 의지, 내 의지로 하는 것, 여기에 더 훨씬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적 공로를 의존하는 것보다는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열심히 하면 하나님처럼 할 수 있다는 그런 인간의 노력 쪽으로 자꾸만 기울어지고 있다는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십자가는 가치가 없는, 별 쓸모없는 존재가 된 것이지요. 여러분, 이 십자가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십자가의 그 대속에 대한 감격이 얼마나 있는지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뭘까요? 하나님은 십자가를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십자가를 경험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이천 년 전의 십자가지만 나도 거기에 함께 못 박혔다는 것을 인식하고 그 십자가의 경험이 삶 속에 나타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경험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십자가 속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걸 말합니다. 십자가 속에 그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을 나에게 부어주신 것은 최고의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지요. 그 사랑은 그냥 일회적인 사랑이 아니라 끝없이 부어지는 사랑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 이것이 십자가에 대한 경험입니다.
오늘 우리가 부른 찬송가 보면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다 기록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무치게 체험하고 경험한 사람은 그냥 부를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 크신 사랑 측량할 수 없도다, 그렇게 감격하면서 찬양하게 되어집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참된 용서를 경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는 교리가 아닙니다. 십자가는 신앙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는 하나의 교리화 시켜버려서 그냥 믿는 교리로만 여기지 이게 신앙화되지 않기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연결이 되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가 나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연결시킬 수 있도록 고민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주님을 못 박았고 죽겠다는 것을 얼마나 깊이 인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 부어지는 것이 달라요. 이렇게 내가 주님을 못 박았다는 것이 깊이 인식되어지면 가슴을 찢는 회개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정말 내가 잘못했다, 가슴을 치는 울림이 있단 말이에요. 작년 십일월 달인가요? 계모가 세 살 난 아이를 구타해서 그만 죽게 한 그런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이를 죽여놓고도 태연한 그런, 그 때문에 시민들이 굉장히 분노를 했지요. 그리고 자신이 범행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현할 때 그 보여주잖아요. 그때 뭐라고 그러냐면, 어찌 인간의 탈을 쓰고 저렇게 태어날 수가 있느냐, 혀를 찬 그런 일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가해자 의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겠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요. 예수님이 죽었는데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그 가해자 의식을 가지지 않으면 무덤덤한 겁니다. 남의 이야기로 들리는 것이지요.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가해자 의식이 있는 사람은요, 가슴을 칩니다. 나 때문에 죽었다. 나 때문에 돌아가셨다. 그 가슴을 치면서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 걸 깨닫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 때문에 죽은 거 맞긴 하지만 사실은 나보다 더 큰 죄를 지은 사람을 위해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도 보면 십자가 생각하면 무덤덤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기억할 것은 십자가는 나를 위한 것이요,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생각할 때에 내가 끔찍한 죄인이었다는 그런 깊은 깨달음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 앞에 내 자신이 절망적인 존재로 인식되는 순간 십자가에서 밀려오는 놀라운 은혜가 내 속에서 회복되어지기 시작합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그 사랑이 내 속에 부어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십자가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정말 내가 가해자라는 그런 인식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죽일 만큼 심각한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그것이 맞다면 십자가를 통한 용서가 물밀듯 밀려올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어떤 사람이 돈을 빌렸는데 갚을 능력이 없어요. 그런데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십만 원을 빌렸는데 그걸 주인이 탕감해 줬어요. 또 어떤 사람은 천만 원을 탕감해 줬어요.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일억을 탕감해 줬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백억을 탕감했습니다. 그러면 그 탕감받은 사람은 느낌이 어떨까요? 그것은 돈의 액수에 따라 확연하게 느낌이 다릅니다. 일억이나 백억은 도저히 갚을 수 없는 능력이 없기에 그것은 너무 평생 동안 잊지 않고 기억하고 삽니다. 십자가가 그렇습니다. 내가 용서받은 것이 깊이 기억되어지면 평생 동안 십자가 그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주님의 용서가 강물처럼 우리 삶에 끊임없이 밀려오게 될 것이고 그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용서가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용서는 상대가 용서받을 자격을 갖추고 있을 때 시행하는 것이 아니다. 상대와 상관없이 일방적으로 베푸는 것이 용서다. 주님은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서받아야 할 대상이 누구냐? 자신이 인식하든지 안 하든지 상관없이 용서하는 자가 그냥 용서해 주는 것이 진정한 용서라는 것이죠. 용서를 구하는 기도는 어떤 면에서 세상적인 것과 정반대기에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용서는 바로 이러한 용서였습니다. 정말 주님의 용서는 아주 깊고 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얼마나 놀랍습니까? 세상에는요, 진정한 용서가 없어요. 끝없는 보복과 전쟁을 치르고 그렇게 삽니다. 용서한 것 같은데 마지막에 뒤통수를 칩니다. 용서하지 않은 것이죠. 세상에서 가장 힘든 것은 용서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용서를 흉내내는데 진정한 용서가 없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러기에 세상에는 심각한 결핍과 고독 속에 시달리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용서가 결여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은 끝없는 실수와 연약으로 나도 모르게 가해자가 되기도 하고 또 피해자가 되기도 하고 이럽니다. 어떤 때는 피해자로 그렇게 살아가다가 또 어떤 때는 가해자로 살아갑니다. 그렇게 우리는 용서를 받아야 하고 용서를 해줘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용서를 받아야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지요. 용서는 이 세상의 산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용서를 할 때에 내 마음이 유쾌해지고 용서를 받을 때에 가벼워지는 겁니다. 용서는 이 세상의 가장 강력한 치료제입니다. 용서는 우리의 모든 관계를 해결하는 마스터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용서는 바로 이러한 용서였습니다. 예수님은 용서를 통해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것이 다 풀어지기를 원합니다. 용서가 있는 곳은 천국이요, 용서가 없는 곳은 지옥입니다. 여러분, 용서만 실천된다면 우리가 잃어버렸던 모든 축복들을 다시 되찾고 은혜 속에 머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용서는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무제한의 용서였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할 때 끝없이 용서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의 용서를 통해서 의도하신 게 뭘까요? 주님 우리에게 바라는 게 뭘까요? 용서의 삶을 살라는 것이지요. 주님처럼 용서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용서를 경험한 사람들은 용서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누구를 용서해야 됩니까? 가장 먼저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면서도 자기가 저지른 뼈아픈 실수와 그 실패 때문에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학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기도는 나를 위한 기도입니다. 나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이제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용서를 믿는다면 나도 내 자신을 용서하고 깨끗이 나 자신과 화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진정한 자유함과 기쁨과 놀라운 삶의 회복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나에게 고통을 준 자, 상처를 준 자를 용서하려고 하십시오. 여러분, 용서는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복종의 문제입니다. 그리스도께 복종하기로 결심했다면 용서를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용서의 삶이 우리 삶 속에 재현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